자, 시작은 정말로 뭔가 맛있는 걸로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칵테일부터 시작하자. 내가 지금부터 케이트를 위해서 칵테일을 만들 거야. 이걸 마시고 그냥 앉아있을 수는 없을걸? 내 항아리와 오래된 비법이 적혀져 있는 책이 어디 있더라? 이걸 매일 가지고 다녀서 정말 다행이야. 칵테일을 만드는 것은 벌레부터 시작해야 해. 그 다음에는 칵테일에 바퀴벌레를 집어넣고, 물론 초록색 슬라임도 빠져서는 안 되지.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생선을 통째로 한 마리 반드시 집어넣어야 하지. 또 뭐가 필요했더라? 생선을 통째로 집어넣고 섞어볼까? 이걸 마시는데 가시가 방해되지 않도록 뼈는 버려야겠어. 만들어진 칵테일을 잘 섞어줘야지. 정말 역겨워. 난 뭘 생각해낸다? 맞아. 왜 그냥 케이트가 좋아하는 탄산음료를 섞으면 안 되는 거야? 스프라이트, 판타, 그리고 콜라. 이게 바로 필요한 거야. 내 휴대용 냉장고에 이것들을 넣어둬서 모두 아주 시원해. 시원하니까 훨씬 더 맛있겠지. 오, 정말 시원하고 청량한데? 오, 미안해. 이건 이 칵테일이 얼마나 맛있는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야. 이제 빨대를 꽂기만 하면 돼. 그래, 당신들은 칵테일 만들 줄을 전혀 모르네. 제대로 된 칵테일은 우유로 만들어야지. 우유를 아이스크림과 섞으면 돼. 그 다음에 만들어진 것에 색소를 집어넣어야 하고, 그래야 진짜 무지개가 만들어지는 거야. 잘 되고 있어. 거의 다 됐어. 짜잔! 조금 있으면 칵테일이 다 만들어져. 여기에 휘핑크림을 올리고 토핑가루를 뿌리면 돼. 이 칵테일은 정말 보기에도 너무 멋질 거야. 다 됐어. 케이트, 이제 어떤 칵테일이 네 마음에 가장 드는지 선택하기만 되면 돼. 신중하게 잘 선택하렴. 대단하다. 그래, 여러 가지 칵테일을 만들었네. 여기 있는 가장 평범해 보이는 칵테일부터 시작해야겠어. 베트의 칵테일이 마음에 들 것 같아. 음, 아주 맛있다. 모든 탄산음료를 한꺼번에 마시는 것 같아. 그래서 트림도 나오는 거야. 웬즈데이는 뭘 만들었는지 볼까? 어, 무슨 일이야? 나 혼자 이게 보이고 느껴지는 거야? 어, 정말 이상한 현상이다. 그래, 이 칵테일의 맛은 너무 끔찍해. 이제 셰프가 만든 칵테일만 남았어. 이건 무지개 칵테일처럼 생겼어. 정말 멋지네. 음, 이건 정말 끝내준다. 무지개 모양의 간식을 올린 아이디어도 너무 천재적이야. 고마워, 케이트. 내가 이길 줄 알았어.
이제 여러분이 나를 위해서 햄버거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아주 간단하지. 먼저 고기 패티를 구워야 해. 중요한 것은 타지 않는 거야. 와, Wednesday 가스토치는 뭐 하려고? 고기 패티를 익히는 나만의 방법이 있어. 왜 이렇게 고생을 하는 거야? 토스터가 있는데. 고기를 잘라서 여기에 넣는 거지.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 우와, 셰프는 벌써 야채를 썰고 있네. 당연하지. 왜냐면 내 햄버거는 아주 부드럽고 모든 조각마다 야채의 신선함이 있어야 해. 이제 내 멋진 햄버거를 만들 시간이야. 그러기 위해서 햄버거 빵 위에 소스를 뿌리고 그 다음에는 고기 패티를 올리는 거지. 그 다음은 야채야. 그 위에 햄버거 빵으로 다시 덮는 거야. 완성이야. 소스도 잊으면 안 되지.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치즈 소스를 조금 추가하면 더 멋질 거야. 브라보! 이게 뭐야? 가장 평범한 햄버거를 생각하는 거야? 지금 내가 만드는 것이 정말로 칭찬받을 만한 것이야. 방법은 거의 같은데 내 햄버거는 커다란 거미 모양을 하게 될 거야. 어디서 이렇게 멋진 햄버거를 본 적이 있어? 없을걸? 와! 대단하다. 근데 왜 타는 냄새가 나지? 와, 이건 내 고기 패티잖아. 토스터, 내 고기 패티를 어서 돌려줘. 이런. 이제 어떻게 햄버거를 만들지? 괜찮아. 야채와 치즈가 상황을 조금 만회하게 해줄 것 같아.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이제 하나하나 위에 얹어볼까? 빵으로 덮어주고. 보기 괜찮은데 햄버거 같아 보여. 난 아주 빨리 정확하게 했어. 짜잔! 케이트, 너를 위한 거야. 맛있게 먹어. 뭐부터 먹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Wednesday, 넌 또 뭔가 무서운 걸 만든 거야? 어, 베티, 이렇게 끔찍한 고기 패티는 기대도 못했어. 아니야, 이건 끔찍해. 안 먹을래. 웬즈데이의 거미 햄버거는 마지막으로 남겨둘래. 셰프, 당신 햄버거 먼저 먹어볼게요. 음, 나쁘지 않네. 하지만 너무 평범해. 난 더 맛있는 걸 기대했는데. 그럼 거미를 먹어볼까? 와, 이게 살아있는지 몰랐어. 거기서 나한테서 도망갈 수 없다고. 난 널 먹고 말 거야. 우와, Wednesday 놀라워. 네가 정말 너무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었어. 그리고 너무 예쁘게 생겼어. 네가 이번에는 이겼어. Yes.
이번에는 나에게 파이를 만들어줘. 여러분이 이걸 할 수 있기를 바래. 해보자, 손. 나에게 너의 도움이 필요해. 반죽을 만들어줘. 좋았어. 잘하고 있어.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함께 반죽을 미는 거야. 이제 반죽을 필요한 모양대로 자르는 거지. 손, 이번에는 너의 도움이 필요해. 벌써 아주 아주 멋있어 보이는데? 이제 이 손 모양의 반죽 안에 딸기 시럽을 집어넣을 시간이야. 충분히 많이 넣어줘야 해. 오, 정말 끔찍하네. 난 이런 건 절대 안 먹을 거야. 왜? 이건 그냥 먹을 수 있는 손 모양 파이야. 아주 맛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내 파이를 오븐에 집어넣어서 구울 시간이야. 다음에 케이티가 뭐라고 하는지 보자. 난 파이는 좀 더 전통적인 방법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해. 시작은 우유 칵테일을 만드는 거랑 거의 비슷하지. 아이스크림에 색소를 넣고 이걸 잘 섞어줘야 해. 한 번이 아니고 여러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여러 개의 반죽을 만드는 거지. 만들어진 아이스크림을 조금 더 굳도록 얼려줘야 하고, 왜냐하면 이걸로 파이를 위한 기초로 사용할 거니까. 각각의 색깔의 아이스크림을 층층이 순서대로 깔아주는 거야. 차곡차곡 쌓아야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휘핑크림을 위에 조금 짜놓는 거야. 당연히 토핑가루도 뿌려주고 파이가 더 멋지게 보이도록. 색깔 아이스크림으로 만든 파이가 완성됐어. 내 파이는 손 모양이야. 거의 다 됐어. 이제 땅콩으로 손톱을 만들어주기만 하면 돼. 아, 이 책에 파이를 만드는 법이 아주 자세히 설명되어 있네. 그렇다면 나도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아직 있어. 먼저는 반죽을 만들어야 해. 그러기 위해서는 밀가루, 설탕, 계란, 그리고 소금 조금 필요해. 이걸 모두 믹서로 섞어주면 돼. 하지만 나에겐 손이 있어. 왜 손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거야? 해보자. 됐어. 이제 뭘 더 넣어야 하는지 볼까? 책에서 말하기를 이제 잼을 넣을 시간이야. 오, 맛있는 냄새가 난다. 야, 몸이 없는 손, 넌 뭐가 필요한 거야? 내 책에서 떨어져. 네가 내 조리법을 가리고 있어. 그래, 이제 파이를 오븐에 넣을 시간이야. 거의 다 됐어. 조금만 기다려볼까?
알맞게 구워지면 정말 맛있을 거야. 얼마나 맛있는 파이가 만들어질지 난 벌써 맛이 느껴져. 이건 내가 이길 기회야. 왜 타는 냄새가 나지? 창문 밖에서 나는 것 같아. 다행히 내가 왔어. 그렇지 않았다면 재미있는 것을 놓칠 뻔했어. 자, 여기 내 파이 열심히 만들었어. 베티, 네가 열심히 했다는 걸 믿어. 하지만 이 숯은 난 먹지 않을 거야. 셰프가 만든 이 멋진 파이는 기꺼이 먹을 수 있어. 와, 정말 예뻐 보인다. 자르면은 더 예쁘게 보여. 정말 달콤하고 차갑네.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 그래서 이 파이도 아주 마음에 들어. Wednesday가 이번에도 뭔가 이상한 걸 생각해냈어. 먹을 수 있는 거면 좋겠는데. 오, 정말 맛있다. 이건 맥도날드에서 파는 파이 같아. Wednesday, 이번 라운드도 네가 이겼어. 왜냐면 내가 가장 멋지니까. 정말이야. 마고 뭘 먹고 싶니? 와, 와플을 그렸네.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얼굴을 보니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일리, 뭔가 잘 안 돼? 와플을 만들 줄 모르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몰라. 즉흥적으로 뭔가를 시도해봐야 할 것 같아. 계란 두 개? 항상 뭔가를 만들 때 계란은 필요한 것 같아. 당연히 밀가루도 필요하지. 밀가루는 어디나 필요해. 그리고 가능한 많이 설탕을 넣고 마고는 달콤한 것을 좋아하니까 조금 더. 그래, 이제 아주 좋아. 특별히 중요한 것은 잊지 않는 것 같은데 잘 섞어주는 일만 남았어. 잘 섞었구나. 음, 맛있는 아주 달콤하네. 반죽이 다 준비됐어. 와플 기계가 어디에 있지? 기계를 열고 여기에 맛있는 반죽을 부어줘야지. 반죽 만들기가 아주 쉬운 것 같아. 내가 모든 재료를 섞었으니 아주 맛있는 와플이 만들어지겠지. 내가 와플을 만들 수 있겠지? 아우, 거기 누구 없어? 어, 좋아. 와플 기계가 작동을 하지 않은 것 같아. 그렇다면 와플 기계를 전기 오븐 위에 데워야지. 오븐의 전원을 이제 켜고. 오, 불이 나고 있어. 불이야. 소화기가 어디 있지? 지금 소방수 마일리가 불을 모두 꺼줄게. 놀라지 마. 됐어. 내 와플은 어떻게 된 거야? 어, 안 돼. 내 와플이 모두 탔어. 난 벌써 와플을 위한 끝내주는 반죽을 다 만들었어. 이제 굽기만 하면 된다고. 하지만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평범한 모양으로 와플을 굽지 않기로 했어. 난 예쁘고 멋진 모양의 와플을 만들 거야. 곰돌이와 토끼 모양의 평범한 모양의 와플보다는 훨씬 더 감동적일 거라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지? 이게 뭐야? 맘마미아. 내 헌신적인 손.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도와줘서 고마워. 이 반죽은 전혀 어울리지 않아. 여기에 뭔가 화려한 것이 부족한 것 같네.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는 눈알 젤리 같은 거야. 먹어볼래? 손? 음, 하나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나도 그렇게 보지 마. 손, 이걸 반죽에 넣기 전에 맛을 봐야 해. 내가 먹어보지 않았는데 혹시라도 상한 거면 안 되잖아. 이런 반죽이면 와플을 구울 수 있겠어.
오, 벌써 다 됐네. 와우, 너무 멋지다. 셰프, 당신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나? 잠깐. 넌 날 뭐라고 불렀어? 아, 좋아. 다른 일로 난 바빠. 이번 단계에서 이길 생각에 난 아주 바쁘다고. 휘핑크림을 위에 뿌려주고. 음흠, 너무 좋아. 이제 다른 와플 조각을 위에 덮어주고 내놓으면 돼. 맛있어 보이지 않네. 이길 수 있겠어. 손, 뭘 해야 하는지 알겠지? 손, 넌 셰프에게 뭘 기대하는 거야? 넌 착한 녀석이잖아. 왜 그런 장난을 하는 거야? 오, 셰프가 간지럼을 타고 있어. 손이 간지럼 태우기 선수잖아. 정말 웃기네. 이놈 당장 저리 가. 내 와플에서 떨어져. 내 손은 더러워. 오, 안 돼, 안 돼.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내 와플을 내가 망친 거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새로 만들기에는 시간이 부족한데. 좋아, 이제 좀 낫네. 우와, 대단해. 정말 멋있다. 전부는 아닌가? 이건 오래된 수세미처럼 보이네. 끔찍해. 이건 누가 나보다 먼저 먹은 것 아닌가? 먹어볼 거야. 하지만 탈이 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나쁘지 않네. 어, 이건 무슨 비밀 상자인가? 열어보자. 와, 이거 눈알 젤리가 들어간 와플이잖아. 보기에는 맛있고 소름 돋게 생겼어. 어서 먹어봐야지. 음, 너무 잘 늘어나. 되게 맛있다. Wednesday 와플이 이겼어. 우와, 승리를 축하해 Wednesday. 다음 라운드로 갑시다. 재미있는 것이 많이 있어. 마고 뭘 먹고 싶어? 밀크 칵테일 만들어줄게. 그렇지. 여러분 뭐든 만들 줄 알죠? 만세, 뭐든 알아. 멋진 작품을 기다릴 거야. 자, 난 초콜릿 시럽으로 이 잔을 꾸미는 것부터 시작할 거야. 이런 건 진짜 전문가들만 하는 거지. 이제 이 초콜릿 시럽이 묻은 잔에 컬러 토핑 가루를 뿌려줘야 해. 벌써 잔이 아주 맛있어 보인다. 하지만 이건 이제 시작일 뿐이야. 이제 믹서를 가지고 부드러운 음료인 밀크 칵테일을 만들기 시작해야겠어. 마고가 아주 좋아할 거야. 여기에 신선한 우유를 추가하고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더해주기만 하면 돼. 마고가 딸기를 좋아하니까 딸기맛 칵테일로 만들 거야. 아이스크림 몇 개를 주걱으로 충분하지. 뚜껑을 닫고 믹서를 작동시켜야지. 됐어. 이제 밀크 칵테일이 준비된 잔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이제 마지막 단계. 달콤한 장식이야. 이걸 그냥 둘 수 없어. 너무 간단해. 웬즈데이는 뭐라고 있지? 자, 다 준비됐어, 손? 실험실이 완벽하게 준비됐네. 내 홈 실험실이 준비됐어. 마고 인생의 최고로 효과적인 우유 칵테일을 만들어줄 거야. 내가 할 일은 비밀 액체 두 가지를 여기에 붓는 거지. 이제 혼합액이 다른 비커로 다 옮겨지기를 기다려야 해. 아주 중요한 단계야. 손, 램프에 불을 붙여줘. 어서. 그래. 이제 됐어. 어서 서둘러. 우리의 맛있는 혼합액을 데워주는 거야.
자, 끓기 시작하면서 연기가 나기 시작했어. 그렇다면 모두 계획대로 되고 있어. 드라이 아이스 두 조각이 필요해. 중요한 것은 안전이지. 그래서 장갑을 껴야 해. 우리의 음료를 컵에 따르자. 와우, 난 정말 천재야. 훌륭한데? 난 우유 칵테일 꾸미는 걸 끝냈어. 멋지지 않아? 아니야, 적당한 표현이 아니야. 이건 작품이지. 내가 천재라는 걸 누가 의심하겠어. 마고 오늘 내 마음에 내 칵테일을 뺏기게 될 거야. 우와, 웬즈데이와 셰프는 정말 멋진 칵테일을 만들었어. 그런데 난 뭐지? 맞아, 여기 내 냉장고가 있어. 안에 무슨 유익한 것이 있는지 봐야겠어. 와, 모두 다 필요해. 컵에 얼음을 집어넣고 두고 보세요. 나도 천재라고. 후석감을 꼭 집어넣고 신맛 나는 사탕도 조금. 신맛 나는 사탕가루도 조금. 그리고 사탕도 잊으면 안 되지. 사탕을 더 많이. 스프라이트와 환타를 한꺼번에 부은 거야. 이건 아주 중요해. 환상적이야. 함께 부어주면 멋지지? 그렇지 않아? 뚜껑을 닫고 흔들어주고 내놓는 거지. 빨대도 꽂아주고. 대단하다. 마고의 생각이 어떤지 알고 싶어 참을 수가 없네. 지켜보자고. 와, 모두 아주 맛있어 보여. 정말 멋져. 이 초록색의 연기가 나는 칵테일이 정말 궁금해. 마셔봐야겠어. 음, 너무 시다. 으아, 더 이상 마시지 않을 거야. 끔찍해. 이건 달콤한 초콜릿으로 만든 탑인가? 이게 모두 나를 위한 거야? 마셔봐야지. 음, 됐어. 이건 정말 맛있어. 내가 원했던 거야. 그리고 달콤한 장식까지 있어. 음, 이걸 어떻게 즐겨야 할지 모르겠네. 오, 하나 더. 내가 널 잊을 뻔했어. 이것도 먹어보자. 음, 정말 맛있네. 내가 좋아하는 사탕과 신맛 팝캔디가 느껴져. 음, 맛이 아주 끝내주네. 난 이 하늘색 칵테일을 선택할 거야. 가장 맛있었어. 축하해, 마일리. 네가 이겼어. 이제 뭘 먹고 싶어? 와우, 이건 잼을 바른 토스트? 그렇게 단순하게? 모두 준비됐어? 좋았어. 시작해. 난 전문가로서 만들어진 빵을 먹거나 이용해서 요리를 할 수가 없지. 방부제 덩어리잖아. 맛이 없어. 직접 빵을 만들 거야. 이건 어머니가 알려주신 비법이지. 어머니는 할머니에게 배웠고 끝이 없어. 난 평범한 빵을 마고에게 줄 수가 없다고. 그녀는 소녀잖아. 그래서 그녀를 위한 특별한 무지개 빵을 만들 거야. 반죽에 모두 색깔을 넣는 거지. 이제 반죽을 얇게 펴서 하나씩 층을 이루게 쌓아주는 거야. 이게 바로 무지개 빵이라고.
이제 굽기만 하면 돼. 이 신선한 빵 냄새가 느껴지세요? 난 신선한 빵 냄새가 너무 좋아. 조금만 기다려. 난 내 방법으로 만들 거야. 내 토스터를 평가해주세요. 아쉽게도 여기에 평범한 식빵을 집어넣어야 해. 빵이 바삭바삭한 갈색이 될 때까지 익혀줘야 하지. 손, 너 뭐 하는 거야? 네가 내 토스터를 고장냈어? 손, 내 토스터가 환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어. 난 불을 좋아해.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불을 보고 모두 놀라지. 다 됐어. 이제 이 토스트는 진짜 구식이 됐어. 마고가 잼을 먹고 싶어 했지? 하지만 매운 소스에는 어떻게 반응할까? 그녀의 입이 조금 타더라도 아무렇지 않을 것 같은데 아주 조금만 뿌릴 거야. 난 빨간 고추를 너무 좋아하지. 색을 위해서 빨간 고추도 넣고. 됐어. 자, 내 빵이 다 됐어. 음, 내가 이걸 다 먹지 않기 위해서 꾹 참고 있지. 하지만 이건 너무 힘들어. 엄마도 내가 자랑스러울 거야. 이제 빵을 반듯하고 동그란 모양으로 자르고. 음, 아주 좋아. 정말 예쁜데? 모양이 조금 비틀어졌어. 지금 모두 해결할 거야. 이제 전혀 다른 말이야. 환상적이네. 빵 위에 휘핑크림을 뿌려주고 그 위에 과일과 딸기들을 올려주는 걸. 와우, 아주 달콤한 샌드위치가 만들어졌어. 나에게 노벨 요리상을 줘야 하는 거 아닌가? 이제 잘 놓고 썰어볼까? 정말 맛있게 생겼네. 빵이 잘 구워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어허, 다 됐다. 만세, 아주 잘 구워졌어. 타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주 조심스럽게 빵을 구웠어. 아주 잘했어. 토스트에 누텔라를 빠지면 되겠어. 음, 달콤한 초콜릿 땅콩 누텔라. 어, 벌써 마고가 부러워. 음, 멈출 수가 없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건 정말 맛있다. 오, 손이 끼었네. Wednesday 손을 뺄 수 있게 좀 도와줘. 당연하지. 하지만 갑자기 움직이면 안 돼. 손에게 여자친구가 생길 수가 있어. 아, 안 돼. 하지마. 난 지금도 좋아. 나에게 기다란 젤리가 있어. 이걸 토스트 위에 올려야겠어. 이렇게. 아주 맛있게 만들어졌어. 젤리가 녹을 수 있도록 데워야지. 내 토스트 어디 있어? 어서 줘. 모두 준비됐니? 아주 좋아. 그렇지 않으면 마고가 화낼 것 같아. 어서 먹어봐, 마고. 와우, 드디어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 이것부터 먹어야지. 그림처럼 보여. 하지만 안에 들어있는 재료가 정말 예쁘다. 우와, 좀 퍽퍽하지만 괜찮아. 어, 여긴 뭐야? 와, 아주 멋진데? 해골? 웬즈데이가 또 구식으로 만든 것 같네. 먹어보자. 어, 이상해. 정말 매워. 매운 고추야. 맵다고. 너무너무 매워. 이건 내가 먹고 싶었던 것이 아니야. 이건 뭐지? 뭔가 아주 맛있는 건 아닐까? 그러면 너무 좋겠어. 먹어보자. 보기에도 너무 멋지고 맛도 끝내줘. 이 무지개 토스트가 이겼어. 와, 셰프가 이겼네. 축하해요. 당신은 정말 천재야.